한때 활기찬 음악 산업에서는 두 명의 탁월한 재능을 지닌 형제가 있었습니다. 독보적인 능력을 가진 이찬원은 그 독특한 목소리와 매혹적인 공연 스타일로 튼튼한 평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현대 트로트 열풍의 주요 인물 중 한 명으로 자신의 발자취를 따라가길 바라는 젊은 예술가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음악적 여정 속에서 미스 트롯 삼 분이라는 경연이 등장했습니다. 이 경연은 잠재적인 재능들이 자신의 능력을 선보일 수 있는 플랫폼이었습니다. 이 경연에서 이찬원의 여동생인 박효정은 자신감 넘치는 개막 공연으로 무대에 섰고 그녀의 탁월한 기량에 관객들은 홀렸습니다. 박효정의 재능을 인정한 것은 관객뿐만 아니라 전문가들, 그리고 존경받는 엠씨인 김성주와 그의 아내 박정희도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박효정의 능력이 유명한 형제인 이찬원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훌륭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피드백 속에서 김성주는 소중한 조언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박효정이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며 형제로부터 영감을 받아 자신만의 독특한 능력을 개발하고 향상시키기를 제안했습니다. 박효정은 유명한 형제 덕분에 주목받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김성주가 전해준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자신의 개별적인 재능과 헌신이 진정으로 뛰어남을 증명할 것이라고 상기시켰습니다. 지지와 지도를 받은 박효정은 겸손하게 김성주 엠씨와 그녀를 믿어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근면하게 일하고 예술에 대한 겸손한 태도를 보여줌으로써 그들의 친절에 보답하겠다는 맹세를 했습니다. 박효정은 성공의 길은 재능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개선과 위대함을 추구하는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경연이 진행됨에 따라 박효정의 탁월한 공연은 미스트롯 삼 분에서 큰 인기를 끌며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형제의 이름이 처음에는 그녀에게 명성을 안겨주었지만 이는 또한 그녀에게 자신을 단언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재능을 선보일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각각의 공연마다 박효정의 노력과 능력이 빛나며 음악 산업에서 이찬원의 여동생으로만이 아닌 자신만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효정은 성공을 향한 여정이 결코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김성주의 조언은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의 필요성을 깨닫는 데 중요한 시작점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에게 새로운 자신감, 신념 및 의지를 심어주어 예술적 여정을 계속할 수 있게 했습니다.